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캡컷으로 자동자막 삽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캡컷 피씨 버전을 이렇게 갖고 오십니다. 캡컷 닷컴 들어가셔가지고요. 윈도우즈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렇게 캡컷 모양이 생기고요. 가져오기 가셔서 영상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가져왔어요. 저는 이거 저번, 어, 저번 주에 찍은 유튜브 영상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자막을 한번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동 자막 삽입은 너무 쉬워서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영상을 하나 가요. 여기에서 텍스트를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텍스트를 클릭을 하시면 텍스트에서 자동 캡션이 있어요. 텍스트에서 자동 캡션. 그 다음에 한국어 만들기, 한국어에서 만들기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자동 캡션 다는 중 시간이 걸려요. 한 십 초, 어, 영상 길이가 길면 한 일 분 정도 걸리고요. 조금만 한번 기다려 보실게요. <laughs> 네. 자동 캡션이 어, 자막을 일일이 삽입하지 않아도 영상 내에 있는 자막을 다 어, 자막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하나하나 나오시는 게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얀색으로 자막이 넣기 때문에 지금 자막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데요. 제가 이렇게 제가 말한 거에 대한 자막이 이렇게 나와서 한번 보실게요.
만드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 캔바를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자막이 하나하나가 다 보여요. 어, 여기 하단에 자막이 너무 촘촘하다고 생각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길게 어, 자막을 조금 더 레이어를 좀 더 길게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자막을 자막, 어, 자동 자막 삽입이 이렇게 캔바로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자동 자막 삽입을 어, 글자를 수정하실 수도 있고요. 자막을 또 다른 형태로 자막의 스타일을 좀 변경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캔바인데 이게 오타가 났어요. 캔바라고 나와 있죠. 이거 오타부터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오른쪽에 가셔서 왼 상짝에 오른쪽에 보시면 캡션이 있어요. 캡션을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자막이 쭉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 수정할 부분을 들어가셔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수정을 클릭하시고 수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또 삭제하고 싶은 부분은 여기 휴지통 있는 부분으로 삭제를 하시면 되세요. 또 자막의 위치를 위아래 내가 넣고 싶은 부분을 넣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어, 자막을 조금 더 크게 넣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자막이 이제 텍스트로, 오른쪽에 텍스트 보시면 텍스트로 자막의 폰트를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으신데요. 배경 있는 자막을 좀 좋아를 해서 배경색 있는 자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배경색을 넣으실 수 있고요. 그러면 글꼴이나 배경을 조금 더 넓게 지정하실 수 있어요. 높이도 좀 넓고요. 넓이도 좀 넓고요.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더 자막의 가독성이 있죠. 네. <laughs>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어, 글꼴 모양도 변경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글꼴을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글꼴 모양으로 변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떤 글꼴이 예쁠까요? 이렇게 글꼴 모양도 변경을 해서 조금 더 가독성 있는 자막을 변경을 하실 수 있으세요. 자동 자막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왼쪽에 캡션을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캡션이 처음부터 끝까지 자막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성된 자막에 한눈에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타나 어, 삭제할 부분 삭제해 주시면 되시고요. 텍스트 부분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사전 설정 스타일로 클릭을 하시면 여러 가지 어, 폰트 모양이나 어, 색상 모양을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상단에 또 말풍선이 있어요. 말풍선을 또 클릭을 하시면 음, 이런 이렇게 말풍선의 모양도 이 말풍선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말풍선 모양 안에 글을 삽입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좀 더 작게 어, 이렇게 말풍선 모양도 있으니까 모양으로 여러 가지 나의 폰트를 좀 더 예쁘고 어, 보기 좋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이렇게 편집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글자의 좀 가독성을 위해서 만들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예요. <laughs> 여러 가지 기능이 되게 많죠. 네, 그래서 하나하나 클릭을 한번 해보셔서 여러 가지 어, 내가 원하는 폰트의 모양을 한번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동 기능 자막, 자동 기능 자막 삽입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정말 굉장히 쉽게 쉽게 자막 자막 삽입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어, 여기 텍스트 가셔가지고 자동 캡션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자막 삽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캡션 눌러주셔가지고 삽입으로 유튜브 영상 굉장히 쉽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오늘은 캡컷에서 자동 자막 삽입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캡컷 피씨로 더 진행 알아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